정리하면서 루나의 휴대용 우중 같은 거 쓰면서 해도 이겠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희성?
지식은 곧 힘이야.
케이와이성? 반갑습니다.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형 그럼 계속 신청하고 있는 거면 몇 살이야? 실례되는 질문이면 대가리 박고 있을게.
이게 왜 신뢰되는 질문이지? 몇 할 그런 거 없음 저. 작년에 그 뭐야 작년에 재검 때문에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칠 급은 신청을 못합니다. 몇 할 그런 거 없음 저. 막 스물, 스무 살, 스물세 살 이럴 때는 신청을 했지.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그리고 저는 탈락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왜 신뢰되는 질문이지? 이해가 안 되네. 신청을 하면 일단 다 됐어. 뭐 탈락한 사람도 있나? 어린 친구들은?
그건 할 수 없어.
개인적인 질문이라 생각해서 생각이 깊으시네요. 버프만 하지 마라. 그래.
오늘은 뭘 사냥해볼까?
버프만 하지 마세요. 서리광선 하나 더 넣으면 좋겠네요. 오 예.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오우 참 큰 실수를 할 뻔했어. 버프 마법 차단. 카드가 더 손패 있어가지고 이거는 쪼개기 나오면 그냥 게임 끝나.
공허의 손길.
응.
최고다.
거울상 뺄 거면 하나는 쓰고 해야지. 응, 마차야. 응. <laughs> 음. 정리하면서 해도 이기겠네요. 정리하면서 루나의 휴대용 우중 같은 거 쓰면서 해도 이기겠다.
Job done.
이걸로는 본체 치는 게 이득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여하튼 하나라도 더 줄이면 뭐 수병이 두 장일 경우에 조금이라도 나으니까. 이제부터는 저는 그냥 마나, 아니 그냥 하수인 뽑아가지고 쪼개기만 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생각해보니까 짱하늘님 그거 뭐야, 일산구 흑마법사님이세요? 일산구 흑마법사님이 그렇게 어리셨나?
일산구 흑마법사님이 짱하늘짱 아닌가? 닉네임이? 상대가 다 정리했네요. 노노 전대용.
미래는 우리 것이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오. 오.
그만, 놀 시간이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제 계산은 정확해요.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자, 고생하셨습니다.
나의 인정한.
아, 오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